왼쪽 나온 거 두 대.
나이스.
나이스.
사랑해?
와, 죽었으면 나 신고 신고할 뻔했다.
사랑해?
수고했습니다.
나은이 괜찮아?
존나 아깝네.
나은이 괜찮아?
존나 아깝네.
아까는 게임 같이 해야지. 너 혼자 한다.
아 근데 워크 형 워크 형 그냥 개 못했는데, 아 워크 형 개 못했는데 이걸. 아.
다음, 다음에 또 해요.
야, 백현주 다시 부르지 마.
아니 왜? 아 왜? 아니 왜 욕해?
귀여워.
나 부르지.
아니 아니가 너가 똥 싸놓고 왜 나한테 그래?
야 형철아, 아까 그 미라마 너 버려진 판 있잖아. 찍는 애들을 내가 세게 봐주려고 왼쪽을 올렸잖아.
어. 응.
그래가지고 나는 내가 앞에 있으니까 그 살리기보다 앞에 위험한 애들을 나한테 어그로 끌려고 내가 올렸단 말이야.
응.
편태가 막 발로란트.
뭐야?
잘했네. 근데 근데 이거 할 거였으면 누나 완전히 이게 잡을까 안 나오면 연막 피고 버텨야.
어.
연막 피고 그냥 더티복싱 해줘야 돼.
아 그냥 내가 잡는다는 생각 말고 좀 버티면서 나한테 어그로 끌리게?
어, 버틴다. 그치. 여기 붙일 때 이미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버티려고 간 건데 잡으려고 하면 욕심이긴 해. 그러니까 잡으면은 누나가 여기 티어 아니고 좀 한 일 티어, 일 티어는 돼야지 잡지 이런 데는.
음, 좀 아쉬웠다 이거. 어, 연막부터 까는 게 좋았을 듯?
연막부터 까야지.
알았어.
어. 그러고 이러고 이런 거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여기 딱 붙였다가 어 뛰어오네?
응.
그러면 뭐 아 여기는 근데 지형이 애매한 게 후진할 각도 봐야 될 듯? 그냥 후진해서 한 단차 내리던가 얘네한테 바로 안 죽게.
아. 음.
그런 것도 좋긴 해. 그냥 뭐 이런 요건 안 된다. 얘도 피드백 안 해.
근데 그거 기절kill 먹으려고 한 거는 그 들어오는 애들 잡으려고 하다 죽은 거 아닌가?
왜 이렇게 화났어?
왜? 그건 할만하지 그거는. 왜? 나 오늘 하루 되돌아보는 중이야. 왜? 나 플레이 부르지 마 그러고.
왜? 왜 또 그래? 왜?
왜?
왜? 왜? 아니 왜?
나 간다?
아 가지마.
왜?
하루 같이 돌아보자. 내가 알려줄게.
아 싫어.
아 내가 왜? 내가 너 풀어줄게 조금. 내가 숲이 예전에 고장났을 때 고쳐줬잖아.
고쳐졌어?
걔, 걔 너한테 개처발릴 때 있잖아 한동안.
아니 내가 너랑 하면 좀 잘 맞는 게 있는데 민욱이랑 요새 하면 잘 안 맞더라.
근데 이유가 있어. 근데 내가 볼 때 무조건. 내가 내가 이거 해줄게. 아니 왜냐면 나 아무나 안 해주거든. 근데 너 너무 우울해하는 것 같아서 내가 해줄게.
아, 이 새끼.
유튜브 각 잡는 거 아니야.
이 새끼 너 선생 유튜브 그거 찍으려고 너 저번에 너 그거 잘 나와서 너 지금 나 이용하는 거지.
야 그거 조회수 좆되긴 하더라. 야, 조회- 야 그거 조회수 좆. 아 너 안 안 배울 거 말고 나도 안 해.
야 나 다시 홀 끊었다.
그러니까 내가 너무 행동이 행동이 빠른가 봐. 봐봐.
너의 행동이 빠르다?
내가 기억나는 거는 세 팀이 내렸는데 한 팀이 죽고 한 팀이 둘 남았고 한 팀이 네 명 중에 한, 하나가 기절했는데 그 사람들이 비제이였어.
응. 응.
그래서 우리가 북쪽에 있다가 내가 개끝, 개끝에 있다가 한 칸 더 땡겼거든? 걔네가 기절이니까? 왜냐면 그 비제이를 빨리 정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내가?
그치?
근데 나만 빨랐던 것이 내 우리 팀의 위치를 체크를 안 한 거지? 그것만은 또 아닌 것 같기도. 야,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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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거.
기절.
이거 앞에 끝났잖아?
어.
그래서 쟤네가 하나 기절이고 저 이 번 팀이 둘이 남았단 말이야? 그 내가 여기까지 땡겼어. 앞에가 기절이라서.
응.
근데 여기 아, 저 앞에서 이제 포쿠킹을 존나 해. 지금 내 째는 사람이.
어.
이거 내가 콜을 한번 들어봐. 내 이거 좀 콜에 오류가 있었어. 근데 잠깐 멈춰봐.
어.
나의 질문이 있어.
질문이 있어.
내가 여기까지 왔으면은 개끝을 나는 개끝에 이제 팀이 뭔가 자동으로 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 나의 욕심이지.
근데 여기는 할 만한 티어인 것 같긴 한데? 욕심까지는 아니고. 근데 말해주면 좋긴 하지.
음, 오케이. 봐줘 그럼.
음.
얘 베란다 방 둘에 나 빼.
음.
야, 나 개끝 한번 째줄 수 있어? 나 빼야 돼. 나 구상 있어. 아, 뺐다. 내가 뺐다. 아, 어, 봐줘. 왜냐면 저 세아가 응?
밖에 자네?
응 한 거를 내가 나한테 말한 줄 알고 내가 착각을 한 것이야. 대답만 듣고 바로 뺐는데 그 응이 나한테 한 응이 아니었나 봐.
어. <laughs> 이건 근데 너가 너가 뺄 거면 너가 보고 갔어야지. 근데 딱 여기서 오류가 두 가지가 있긴 해.
나 개끝 먹어놓을게.
이거 우리 살리잖아.
이건 먹어놓을게. 어.
우리 살리면은 최대한 너가 안전하게 하던가. 그러니까 이거를 할 거면, 그러니까 할 각이 나오면 그냥 혼자 저질러 버려야 돼. 일단 여기서 멈추잖아. 이제 얘가 너를 알아. 브리핑 들어와서. 그러면 얘 핀 뽑으면 이때 앞으로 질러야 돼.
어.
앞으로 질러서 그냥 문 닫고 여기서 그냥 비벼야 돼 계속. 그러니까 너가 잡 너가 그러니까 여기 온 순간
<gasps> 그래? 앞에 왜 이렇게 무섭지?
어 너가 그러니까 결국에 이게 온 게 잘못이긴 하는 거야. 너는 너 혼자 솔쿼드 하러 간 거임 지금. 기절당해도 너 못 살리고 우리 팀 백업 안 기다리고. 그러니까 너가 이게 안 걸리고 팠어도 뭔가 이득할 게 없어.
어.
너가 잡을 수도 없잖아 얘네를. 나였으면 나 지붕을 탔을 것 같아.
어.
그냥 오히려 더 편하게 우리 팀이.
음. 어.
너가 지금 풀 컨디션에 그냥 다 있잖아.
음.
그럼 너 그냥 지붕 타가지고 얘네 어 야 얘네 기절 당하던 말던 어차피 이 층 꽁겼을 거니까 너가 지붕 타면은 우리는 우리 쪽면 다 쓸 수 있잖아.
음. 음.
얘네는 존나 불편해지고. 그럼 아칸이 아칸이나 딴 사람이 풀어줄 수 있지.
음.
이제 힐하고. 그러니까 너가 굳이 위험을, 그러니까 얘네가 하나 기절이라는 근거로 간 게 좀 난 애매한 것 같아. 일단 팀에 기절이 있으면 푸시 가는 건 좀 안 좋은 것 같아. 만약에 걔- 쟤네가 한두 명밖에 남아있지 않아서 너가 혼자 닦을 수 있는 거 아니면.
아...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할 거였으면 공격적으로 그냥 하던가. 애매하게 멈춰서 그냥 좆된 상황. 그래서 너가 이제 게임을 할 때 그냥 그것만 생각하면 될 듯?
음... 음.
어? 우리 팀이 고티어나 이런 사람이 기절이네? 아니면 우리 팀이 이거 좀 수비적으로 해야 되네? 그럼 너가 이제 좀 버텨주면서 이제 아니면 넓게 봐주는 자리를 가던가? 그 두 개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나는 어, 너무 자리가 똥이긴 해.
똥자리를 갔다.
차라리 쟤네 저기 싸우면 차라리 중앙 계단을 갔겠다, 나 같으면.
아, 그럴 깜냥이 없었다.
어, 애매하게 한 것 같은데 이거는?
저기에서 양용이가 온 거, 양용이가 지금 미, 민욱이 죽인 애가 양용이고 지금 오른쪽 V자 쪽에서 오토바이 지나가는 걸 민욱이가 갈, 갈궈서 지금 기절시킨 건데 그 사이에 양용이가 내려서 민욱이를 죽였나 봐.
어.
저 오토바이 쏠 때.
아.
업어서 빼는 게 나을 듯? 열이야? 열이 업어서 빼봐.
왼쪽 계절이야. 잠깐 잠깐 차 터져 차 터져. 아닌가?
얘네는 잡았는데 얘네가 저 뒤에서 뒤에 빼가지고 탭 찍는 민욱이한테 불을 맞췄어. 근데 어떻게 저 보이는 각이었나? 나 저 열이각이 어땠는지를 모르겠네.
왼쪽 연막.
쟤한테 들켰나 보다. 저 사이가한테. 불. 너네한테 불.
아. 아, 근데 상황이 좀 빡세긴 하네.
업어서 빼는 게 나을 듯?
근데 이때 이럴 때 좀 더 좋은 플레이는 얘 내리고 너, 어, 너가 몸폭이야 이랬잖아.
어.
근데 폭 들어올만 했거든 그냥?
어.
왜냐면 얘네 저 정면에 있으니까. 어, 왼쪽으로 너가 더 어그로 날개로 받아줬으면은 안 죽었을 것 같은데 아예?
어. 열이 업어서 빼봐. 아, 그건 맞, 그건 맞을 것 같아.
어, 내리고 바로 출발하면 폭 안 맞았을 것 같긴 해. 여기서 내리고
그랬겠다. 왼쪽 각 먹었으면 괜찮았겠다.
내리고 어 근데 얘 아 근데 이, 아 근데 애매하네. 바로 죽어서. 난 둘 다 손대는 상황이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거든? 각각 인파이팅인데?
열이야? 그러면 이럴 땐 또 근데 케바케겠지만 내가 왼쪽 각에서 버텨주는 거랑 세아를 탭 찍는 거랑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는 거겠지?
응. 그치. 근데 이제 그거야. 너가 죽을래 일 티어 살리고 죽을래 <laughs> 이 상태야. 그러니까 이거야. 너 그러니까 너가 이게 대신 죽는 거야.
아,
어떻게 보면 여기 가면.
아,
어 여기서 연막을 존나 피잖아.
어, 어. 아, 이게 이렇게
구삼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너가 이제 뭐 쿠페 자리를 가서 뭐 후따를 해주던 얘네 푸시 상황을 좀 봤어야 돼. 여기 좀 너무 아예 좀 에겐스러운 자리야 뭔가.
아, 이거 좀 어렵네.
그러니까 어그로를 받아줘서 너가 슈퍼 플레이를 하든 너가 그냥 대신 죽든 그거야. 사실 왜냐면 얘가 주, 일 티어가 죽으면 어차피 너는 힘 많이 빠지잖아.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살려야 돼. 얘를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생각하는 거야 일단. 어 우리 팀이 이제 손댈 수 있는 상황이네? 그럼 내가 한번 어그로 받아주든 옆에 가서 한번 눕혀주든 차로 한번 와르가르 해주든 뭔가 할 수 있는 건 진짜 많아.
그냥 그러니까 나는 뭔가 민욱이랑 세아를 둘 다 생각한 거고 너가 말하는 건 일 티어 위주의 백업인 거지?
그치. 평범한 사람의 일, 이, 삼, 그러니까 일, 이, 삼 번, 사 번 핑이었으면은 사실 버리고 그냥 하는 게 맞긴 하거든? 근데 얘를 살려야 되잖아. 얘는 좀 특별한 경우잖아.
응.
그럼 이제 너가 얘를 살릴 수 있는 확률을 이제 제일 높은 걸 가는 거야. 어떤 게 제일 확률이 높겠어? 결국 근데 얘네는 우리한테 폭을 던질 거고 너가 얘네를 잡거나 아니면 너한테 어그로가 끌리거나 그래야 얘가 살겠지?
응. <clears throat> 그럼 나의 질문은 여리가 이제 내가 업고 아카니를 빼라고 말을 해줬잖아.
음. 어.
그렇게 해서도 뒤로 빼도 내가 앞에서 비벼주는 게 좋았었.
어. 왼각 이뻐 보이는데 나는?
민욱이는
어, 그냥 왼각이 존나 이뻐 보이긴 해.
저거 생각을 아예 못했네.
그냥 너 여기만 세웠어도 얘네 못 푸시 절대 못하.
그러긴 했을 듯.
어, 여기는 양각자리라.
내가 너무 세아를 살리려고 했나봐.
이거 살리는 것도 뒤에한테 살리라 해. 너 거 하플레이 하고.
그래야겠다.
어. 그러니까 일단 폭이 안 들어오는 자리에 가서 너가 이제 일 대 다를 해야 돼.
아, 근데 왼쪽으로 가는 거 좋았을 것 같긴 하다.
그러니까 봐봐, 너가 여기서 폭 한 두 개만 빼줘. 그럼 민욱이 살려서 이제 너랑 민욱이랑 둘이서 싸우면 엔간하면 안 질 거 아니야. 그래, 그냥 그거 끝인데 니가?
아, 왼쪽. 아, 왼쪽 각을 왜 안, 못 봤지 내가.
너 이거에 지금 너무 시야가 좁아졌어.
아, 아, 그런가 봐.
너가 여기서 구상을 감고 차를 출발했어도 나는 늦지 않을 것 같아.
응. 응.
얘 버리고.
그, 그랬을 것 같아.
얘 버리고 야, 나 이거 그냥 내가 어그로 받아볼 테니까 살리고 이거 백업 해줘.
어. 뒤에서 살려 이렇게?
어. 어.
아, 아 이거 존나 아깝네.
그리고 그냥 여기에 그냥 차에 연막 그냥 요즘 삼 인칭 차 플레이 많이 하잖아. 그냥 집어넣어. 사플 하면서 그냥 얘네랑 존나 놀면서 비벼. 그냥 계속 비벼 그냥 계속.
야, 나 근데 그거가 있잖아. 너가 방금 말한 차 플레이 있잖아. 난 그게 존나 무서운 게 내가 당할 때는 좆같은 거 알거든? 근데 내가 막상 하려고 하면은 내가 저 연막에서 만약에 그 차 플레이를 하다 누우면은 내가 백업이 아예 안 되잖아. 파킬이 찍히는 그런 각이잖아. 그래서 난 너무 무섭던데. 그래도 하는 게 좋아?
내가 뭐라 했어? 일 티어를 살리는 확률이 높은 쪽으로 가자 했지.
아, 그냥 내가 모든 총알과 투척을 다 받아내는 그런 걸 하라 이 말이구나.
그치? 너 그러니까 너가 잡으면 슈퍼 세이브고 죽으면 쩔수야.
어. 그러면은 너가 방금 말했던 왼쪽에서 살짝 비비적거리면서 버티는 거랑 그냥 연막 쑤시면서 쟤네 정신 나가게 하는 거랑 둘 중에 뭐가 더 예뻐?
그건 개바뀔 것 같은데 나였으면 여기서 차를 타고 이 왼쪽으로 이, 이 차보다 앞에 있지.
음. 어. 어.
차 쪽을 이렇게 한번 긁었어.
어.
긁어.
어.
그리고 만약에 얘네 뛰어오는 사운드가 나. 그럼 후따래. 그러던 아니면 이렇게 갔다가 이번 자리로 내려서 얘네, 얘네랑 맞대주던 왼쪽에서 여기서. 그럼 너한테 무조건 폭 들어오거든.
음.
그럼 여기서 이제 다시 폭 들어올 때 플레이하는 거지 원래.
양념.
너 보니까는
아, 왼쪽 각 진짜 아쉽다 이거. 아.
보니까 그냥 게임이 내 생각에 너무 F네 지금.
응. 응. 이게 진짜다.
이게 진짜야?
이게 진짜야. 아웃이야.
보자.
서클이 터졌어.
나 죽냐? 그래서 난 아 이거 바로 업고 들어와야 된다.
아.
가다가 맞았어.
아.
<laughs> 에바야?
아, 이거 에반데?
근데 업고 들어오면 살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아. 아, 더 에반데?
개오바야? 저 연막만, 여기 연막만 살아있었으면 할만했다 인정?
에반데 이거 거의 야, 이거 진짜 그건데?
아, 나 근데 이거 이거 업고 오면
남친이 여친 살리러 오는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왜 업으면 살만하다 생각했지? 너무 F야?
어, 너무. 아, 이게 그니까 내가 항상 치킨 싸움 때 생각하는 게 그 치킨을 못 먹으면 이게 존나 손해잖아. 마이너스 찍히고. 그래서 그냥 마이너스 얘 정도 찍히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냥 치킨 먹어야 돼 그냥. 이건 아카니가 방치당했네. 이거 존나 당황했겠네 아카니도.
민욱이 나 죽고 나서 어? 이래.
너의 목숨이 우선이야. 구상 감아야 돼. 구상을 감아봐 일단.
서클이 데일까봐 빨리 들어가고 싶었어.
마, 지금 구상 일, 이, 삼, 사, 오.
어.
이제 됐네. 구상. 구상 다 감고 없고
이렇게 빨리 먹. 응.
들어가도 살릴까 말까다.
했으면 살려.
그러니까 이제 구상을 감았으면 그러니까 너가 명확한 판단이 됐을 거야.
얘 못 살린다 치지?
어, 못 살린다.
이렇게?
나 이거 그냥 들어가서 치킨 먹을게. 도와줄게. 이러면서 딱 좋은 그림 나왔을 거야.
민욱이어도 이런 행동하면 안 돼?
일 티어여도 나는 안 하는 게 나을 듯?
아, 이제 다 죽인다 그냥.
너 F밤성이 존나 많네.
아, 이거 다시 태어나야 되긴 해. 근데 아, 성격.
너 요즘 승률 안 좋아?
어.
근데 너가 거의 두 번째 라인이지.
맞지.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 그러니까 너가 안 죽고 킬을 더 할 수도 있는데 너가 죽어서 킬을 못해.
근데 그게 맞, 그게 맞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부분 말하는 나의 단점이 내가 두 번째 티어인데 너무 살리려고 하고 너무 뒤를 많이 보고, 그러니까 내가 총을 많이 안 쏜대. 뒷각을 저 티어한테 맡기면은 뭔가 시야가 꼭 빵꾸 나서 오는 거에 죽을까봐 무서워서 불안해서 내가 많이 보거든? 근데 그게 안 좋아 보인대. 그 나는 그걸 잘 모르겠어.
뒤를 보라 해.
그냥 보라해? 뒷각이 뭔가 빵꾸 날 것 같은 불안감 없어?
응. 그거 근데 체크 안 하면은 일 티어도 잘못이야 그런 건.
그래?
어. 그러니까 너 잘못이 아니야.
아, 어려워.
난 아니면 내가 뒤에 봐. 난 그래서 순수kill이 낮아.
사람들이 나한테 하지 말라는 거 너 왜 하냐?
나는 근데 뒤에를 보는 게 아니라 난 뒤에를 밀러가지.
아, 혼자?
어, 난 뒷라인을 쭉, 쭉 밀러가.
아.
그러니까 너네들이랑 나랑 다른 각을 쓰면서 나는 반대 라인을 계속 밀다가 이제 불러서 이제 잡고 이런 느낌이지.
아, 민웅이가 죽을 때 그럼 봐봐.
이유가 있는지?
어.
총 뿌리고 온다.
야, 민웅아.
아, 나 기절. 일 차다. 핑 쿠페.
저 카페를 내가 박아줬어야 돼.
이 번, 이 번. 내가 그냥 코페 가서 마킹 해줬어야 되나?
이 번, 이 번.
냉정하게?
아, 라이딩해도 사실 못, 사, 못 잡았을 때 그냥 내가 코페를 박, 박는 거 말고는 모르겠네.
근데 이거 포지션이 그냥 애초에 다 별론데? 애, 그냥 내려가 줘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그 그냥 애초에 그 능선 세운 게
응, 그냥 안 세우고?
민욱이 죽자마자 바로 시동 키고 그냥
그냥 내려가면서 상황을 봐. 그냥 존나 급하잖아.
어.
너무 안전하게 하려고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얘를, 그치, 얘를 기반으로 항상 우리 게임해야 되잖아.
안 비벼준다고? 어.
그러니까 라인이 얘를 기반으로 돼야 되는데 얘가 공격당하면 얘를 일단 방어를 해줘야지 같이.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다 여기 덮쳐야 돼. 사실 우리 이쪽 다 비벼줘야 돼. 근데 지금 일 번을 못 가잖아. 너가 열로 바로.
어.
얘 봤지? 어, 얘 바로 라이딩 제끼러 가야지.
어.
그냥 교전이 안, 안 된 것 같은데. 이건 라이딩 제꼈으면 너 쟤 절로 못 갔어. 속도도 되고. 이 위에서 디엠알로 쏘서, 쏴서 뭔가 세이브하는 건 너무 드라마틱한 것 같아.
그건 맞아.
뭔가 일 티어가 누웠는데 어, 나 이거 좆되겠는데? 이거 못 살리면 좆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없는 거임. 그러니까 이거 내가 킬레기 할 때마다 항상 나, 내가 답답해하는 거 중 하나거든? 우리 팀의 공격수는 얘잖아.
어.
그럼 얘가 존나 자유로워야 되거든? 근데 애초에 얘가 여기 만약에 라이딩 당하면서 꽁기잖아. 그럼 얘가 불편한 각을 지워줘야 돼. 그래서 일단 얘가 쳐맞으면 일단 가야 돼. 어? 얘, 얘가 어디가 불편하지? 어딜 긁어줘야 되지? 그거를 이제 얘가 보는데 각을 이제 해주면서 이제 하는 거지. 결국 티어가 나눠진 경기이기 때문에 얘가 묶이면은 공격력이 약해. 가서 만약에 너가 같이 죽어. 그럼 얘 탓임 그냥. 편하게 생각해. 너 고tier 살리다가 죽었어. 아, 그럼 쟤 탓이야. 저 티어 살리다가 죽었어. 그럼 너 탓이야.
아, 씨!
<laughs> 아니,
오늘 잘못만 존나 처했네, 이런 병신 같은.
그래도 그냥 이판 대기에 너 계속 잘못만 하는 거야.
아, 나 오늘 죄인이네. 오늘 전과 몇 범이야.
근데 이거는 팀적으로 그냥 다 잘못하긴 했는데 결국 너도 이제 할 수 있었다 이 정도? 차 불리고 오는 애한테 뒤진 듯? 얘 일 번한테? 근데 얘가 근데 얘가 못 쏜 거 같긴 해. 그리고 이게 항상 내가, 내가 그림판 오늘 또 그려줄게.
어.
좋은 교전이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 팀 고tier가 있잖아. 세 명이 따라다녀. 그러면 얘가 만약에 이쪽을 봐.
응.
그럼 너네는 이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벌려야 돼.
응, 응.
그러니까 너네가 요렇게 벌리거나 이렇게 벌리거나 이렇게 벌리면 결과값이 안 좋을 수밖에 없어.
응.
왜냐면 너넨 얘네를 지켜주면서 싸워야 되거든? 이게 왜 오류냐면 그래서 그러니까 얘는 지금 여 메인 도로를 보고 있잖아.
어.
그러니까 메인 도로랑 얘, 얘는 교전하려고 하지. 지금 보여? 화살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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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너네들은 이 라인으로 펼쳐주는 거야 일단.
그러니까 민욱이의 시야 안에서 벌리라는 소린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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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야 너네들이 짱구짓을 하던 너네들이 뭘 하던 보고 얘가 편하게 할 수 있어 더. 근데 이제 옆에 없으니까 분리불안 서로 오는 거지. 서로 분리불. 어? 얘 무슨 상황이지? 궁금해서 둘은 일단 상황 체크하는 거고, 세아는 좆된 거 아니까 일단 자기라도 <laughs> 살, 살려고 일단 옆에 가는 거고. 봐봐, 너네 사 이게 여기 세운 이유가 내가 볼 때는 그냥 너네 상황 체크가 안 되니까 일단 무서우니까 세운 거야.
상황 체크가 안 된 게 무조건 맞는 게 나는 저 메인 도로랑 민욱이 죽인 애가 다른 애인 줄 알았어 지금까지.
그니까 그래서 내가 이거를 왜 이렇게 하라고 하냐면 교전 연 애가 브리핑 해줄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하라고 조종을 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걔 시야에서 보니까는 이제 좀 더 설명을 해주기도 쉽고 어디까지 붙여도 되는지 말해주기도 쉬운 거지.
응, 응.
그리고 만약에 얘가 누워도 이제 바로 살릴 수 있고. 이거는 아카니가 못하긴 했는데 그냥 살릴만 했었던 것 같은데 그냥. 이거는 뭐 아카니가 얘기를 했, 시키는 대로 했는데 죽은 거니까 뭐.
시키는 대로 했는데 왜 죽은 거야? 응.
난 남의 오더까지는 생각 안 해.
전 민욱이 피드백이라.
음, 끝났네?
제 막판이야.
좀 도움이 됐어?
어. 아, 나는 근데 그 에란겔 아까 왼쪽 비비라고 한 게 그게 존나 아깝다. 그건 완전 개 미친 유익함이었는데.
그냥 좀
아, 내가 근데 원래 난 내가 잘 비벼준다 생각했거든?
그래, 그냥 이거 너가 아니 너 너무 너무 안전 안전하게 할라 해 보니까.
오늘 왜 이렇게 안 비벼줬지? 나 너랑 할 때도?
아니 너 나랑 할 때 오히려 좀 위험하게 해서 난 너를 말리고 싶어. 아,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뭐지 이거? 아, 나 이제
십삼 하나 기절. 나 판처 하나다.
아, 내려왔다.
어디야?
아, 이거 내가 이거 우리 팀 총 없다 그래서 내가 뭐 해주려고 빡사다 뒤졌다.
열이야 비켜봐.
근데 방금 같은 것도 또 궁금해. 총이 만약에 우리 팀이 존나 없어. 근데 그냥 오는 걸 빨먹하는 게 낫나?
그러니까 일 티어라면 어땠을지 내가 해볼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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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십삼 하나 기절.
이명 나서 일단 얼음
응,
절대 안 감.
응,
정보 모르니까. 이거 자만 일단. 이거 자만이야.
응.
일단 여기 없다고 그러니까 배제 때리고 간 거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죽었어. 이거 너 탓이야.
어, 어,
근데 사실 너가 일 티어라서 할만하긴 했어.
어.
근데 이걸 할 거였으면 좀 더 확실할 때 갔어야 돼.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본 후에?
그치. 이때 왜냐면 폭 터지고 싸우잖아.
음, 어,
판처 하나다.
총 없대. 닥쳐.
어,
사프라게. 내가 먹여줄게. 하고서 그냥 일단 기다려. 그럼 얘가 먼저 뛰어왔을 것 같은데? 킬 로그 읽고 어차피 돌아가는 상황이 여러 팀이잖아.
응,
그냥 상황 보고 펼치는 게 나을 듯? 이런 건? 왜냐면 먼저 갈 필요 없잖아. 어차피 총이 없어도 한 명, 한두 명 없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이거는 자만 고릴라보단 배제 고릴라. 이거 <laughs> 여기 그냥 산옥 하는 애들 보면은 도파민 애들 많아서 총 한 자루 먹고 돌아다녀 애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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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일단은 로그 읽으면서 봐야 돼.
도파민 충들이 많아서 결과값이 좋은 경우가 많아.
어.
그냥 와서 대줘서.
음.
그러니까 와서 대줘 보면은 진짜. 근데 사실 이런 애들 맞대 보면 존나 잘 쏘거든?
어.
근데 이제 삼 인칭 하면서 오는 거 잡으니까는 그런 거야. 이거, 아니 너 혼자 죽었다. 이거 너 딱 대. 너 이거 <laughs> 혼자 죽었다?
확인. 아, 이거 근데 이거는 이거 봐보세요. 나 김동완 김동아 저드컵 때 사건 나왔음.
고. 와, 아, 우리 쏘는 거야?
아, 우리 김동아 저드컵 사건.
I'm okay, I'm okay.
내 옆에 김동아였음, 저 사람.
괜찮아. 어, 내 왼쪽에 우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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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겹친다, 나 겹친다.
야,
아.
야, 오, 잘하네.
야, 저 사람 이거 말 되냐? 아니, 내가 왼쪽 자리에 오른쪽 자리인데 이거 아니잖아. 이거 진짜 나 억울하지?
이것도 근데 십사만이긴 해.
심화과장이야? 나 존나 위험하다고 빽빽 소리 질렀어야 되나?
그치. 그리고 그 지나가는 게 일단
아, 동선이 존나 구리다. 인정.
동선이 일단 일 번 존나 구림. 누가 이렇게 가.
맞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지.
맞아, 맞아.
가도.
인정.
일단 너 왜 이렇게 배제를 많이 해 게임하는데. 머리 좀 써. 이 존나 망치로 그냥 개패고 싶네 여기. 어? 아니 배제를 왜 이렇게 많이 해?
배제고릴라. 배제고릴라 인정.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위로 애초에 갔으면 바퀴 나갈 일도 없잖아.
아니?
나가더라도 안전한 데서 나갔을 거 아니야.
인정. 맞긴 함.
그리고 여기서 뒷바퀴 나, 나갔잖아.
어.
지금 도, 각이 나와. 내려.
내려?
연막을 쳐. 어. 태우러 오라 해. 그리고 우리 팀 초밥 좀 싸줘. 이 콜 하는 게 어려워?
아, 맞아. 내가 너무 괜찮다고 해서.
어, 너무 너는 어, 안전불감증이야 이거.
근데 저 디엠알을 진짜 더럽게 못 쏘길래 나는 허접인 줄 알았어.
근데 디엠알 만약에 안 맞다 갑자기 지금 에스알 딱 맞으면은 딱 시동 걸다가 딱 맞잖아? 그럼 바로 차 앞으로 가면서 확킬.
그건 맞지.
자만이랑 배제를 너무 많이 하네 지금. 차는 어, 어디 맵에 많잖아. 지나올 때도 한 대 있더만.
음.
차를 너무 아끼려고 해. 이거 너 트렁크에 또 존나 많았지?
어, 맞아. 아니야.
<laughs> 너 또 트럭 없었어?
없었어. 아니야. 나 내리면 이 차가 바퀴가 또 터질 거라는 생각이, 그 차를 너무 살리려고 한 듯?
아니 차 일 인 일 차인데 뭐.
뭐지, 뭐지?
그냥 그거 말고는 없는 듯?
아.
그냥 이거? 팀에 빨간 줄 있으면 존나 애견스럽게 플레이해.
나 그냥 살리고 싶어. 나 그냥.
근데 너가 살리려면은 머릿속에 그걸 생각해.
아, 씨발, 졸겠다.
얘가 푸시를 와도 내가 방어하면서 무조건 살릴 수 있어.
응.
는 탭.
응.
이 번. 이 새끼 나보다 고tier고 이 새끼 없으면 안 굴러가. 탭.
어. 어.
이거 말고는 사실 그냥 내가 다 잡아서 캐리해야지.
야, 나 깨달았어. 내가 둘이 누웠을 때 이런 사고가 나네. 둘이 누우면 일단 한 명을 먼저 살리는 구조를 하고 그 구조가 완료되면 나머지를 살려야겠다.
그치. 그리고 결국 배그도 턴제 게임이야. 보면 항상 똑같잖아. 우리 팀 기절? 만약에 우리가 공격해, 우리가 공격해서 상대팀 기절.
어.
하면 여기서 이제 이지선다가 나와. 일 번 쇼부 봐서 교전해서 삼 대 삼 하고 살릴 것인가.
응. 응.
이 번 천천히 라인 싸움하면서 탭할 것인가. 근데 절대 이 삼 번 탭하면서 나머지는 교전, 이거 할 때 제일 사고가 많이 나.
아, 삼 대 이 게임을 하면?
그치. 그리고 확킬이 찍혀 항상 이거 이거 할 때. 그래서 이거를 항상 생각해야 돼. 이거 할 때 만약에 다시 돌아가면은 나보다 고tier인가 랑
어, 어. 비가 오- 오거나 눈이 와도 살릴 수 있는지.
어 이런 거를 계산하고서 이제 탭할 것인지 아니면은 삼 대 삼을 뜰 것인지 그런 거지.
음.
아니 근데 안 어려워. 너 지금 말로 설명 들어서 그래. 하던 게임 플레이 하, 하는 거에서 그냥 한 단계 가는 거임 그냥. 그러니까 머릿속에 생각이란 걸 딱 그 기절했을 때만 해. 어? 내가 살릴 수 있나? 아니면 내가 얘네를 잡을 수 있나? 근데 만약에 잡을 수 있어. 그럼 잡고 해야지. 근데 잡을 수 있는데 살리러 가. 그럼 너가 잘못이야. <laughs> 너도 죄인이야 그러면. 그냥 머릿속에 그것만 생각하세요. 그냥 너 정도 이제 배그하는 사람이면 당한 새끼가 그냥 잘못임.
잘못임.
그냥 이 새끼가 잘못임. 근데 이제 너는 얘를 살릴 수 있는데 못 살리면 잘못이야.
공범.
그치, 공범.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 얘를 어떻게 살릴 것인지 생각해야겠지. 적을 다 잡을 것인가? 위험한 한두 명만 잡을 것인가? 이런 느낌. 이 두 가지가 근데 제, 제일 많아, 상황이.
그지?
좀 더 딥하게 가면 무슨 경우가 제일 많냐면 적을 다 잡을 것인가. 이거는 그냥 투척으로 상대 싸먹어서 빨리 교전 끝내고 살린다. 근데 이거 종종 하잖아. 그냥 연막 피워놓고 연막만 펴놓고 일단 교전하고 살릴게, 이거 많이 하잖아. 맞지?
응, 응,
딱 이거 아니면 일 대일로 맞대던 애 기절시켜. 그러면 기절시켰으니까 얘만 정보를 알 거 아니야. 우리 팀 기절에 대한. 이거를 기절시키고서 살리면은 가능성이 존나 높아.
응.
왠 줄 알아? 그러니까 마이크를 해도 얘를 기절시키면 어디 능선인지 어떤 연막인지 얘는 눈으로 다 보다가 그냥 누우면은 대충 핑으로 찍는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하는 브리핑 퀄리티도 존나 떨어지고 거기에 플러스 쟤네 팀은 얘를 살려야 돼.
어,
턴이 이제 뺏기지 쟤네는.
어.
그럼 이제 쟤네가 선택해야 돼. 너네 얘네 걔를 살릴래?
역으로?
아니면 우리랑 맞짱 뜰래? 그럼 이제 맞짱 뜨는 애들은 그냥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그냥 쫓아오는 거임. 그냥 개꿀딱으로. 뭔 말할?
어.
그냥 살릴 수 있는 거를 그냥 판단하는 거의 기준은 폭거리임. 그냥 폭거리. 그러니까 요즘은 투척, 어, 투척 다 돼, 다 이제 잘하잖아.
머리 되는 애 죽이기.
폭거리가 되냐 안 되냐.
궁극적으로 다시 일 번으로 올라와. 기절 당해. 폭거리야. 맞짱 뜨고 살려.
어.
기절 당해. 폭거리 아니야. 그냥 살려.
어.
살리고 빨먹.
어.
끝. 이거 두 개만 생각하면 되잖아. 안, 어, 안 어렵잖아. 그리고 배그가 진짜 역대급 턴제 게임임 진짜로.
아.
그러니까 개 팰 때는 개 패는데 이게 트레이드 날 때는 또 존나 끌리잖아 서로. 그런 거 보면은 턴제 게임이 맞긴 해. 근데 이게 또 우리가 킬내기를 하다 보니까 턴제 게임에서 뭔가 일 티어는 턴을 더 쓰는 느낌이지.
할 수 있어. 이론은 이해 완료. 아.
그러니까 너의 장점들은 이미 많잖아. 킬 로그 읽는 거라던가 근접 피지컬이 좋고 총을 잘 쏜다. 너의 근 이제 그건 많아. 이제 너의 단점들이 이제 슬슬 보이잖아. 조금씩 가끔 말릴 때 보면. 그럼 그것만 고치면 되잖아. 그것만 그것만 고치면 될 듯 그러면?
이게 진짜 어렵다. 내가 성격이 이게.
아, 이거는 근데 성격 문제 아니야. 나도 살리는 거 좋아해.
예?
<laughs> 어, 예? 그러니까 세상이 날 이렇게 만든 거야 나도. 어? 세상이. 바로 범인해. 오늘 범죄자다 너.
아! 아, 나 민욱이랑 할 때 왜 이렇게.
빠잉. 빠이빠이.